사연 제가 쭉 들어보니까 갑자기 엄청 큰 빚이 생겼다 얘기를 들었는데 지금 그 빚이 지금 얼마 정도 되는 거예요?
네. 빚이 원래 처음은 8억으로 시작됐는데,
이게 결혼하고 생긴 빚이에요?
그렇죠. 그 당시 이제 이야기들이 지금 좀 힘든 상황이 됐는데, 마카오의 친엄마랑 친여동생은 굉장히 부유하고 잘 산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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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조금 요것만 조금 이렇게 해주면 우린 금방 마카오 가서 결혼시켜서 행복하게 산다라는 거짓말을 당신은 그대로 믿었죠.
아.
그래서 저의 그 한남동 집담보로 해서 처음엔 1금융, 2금융,
음.
맞아요.
나중에 사채까지 본인이 끌고 와서 저한테 사인을 하게 했어요.
그다음에 사채.
다 그러면 전 남편한테 간 거예요? 그 돈이?
그렇죠. 근데 뭐 이런 입금을 한 게 아니라 빌린 돈들을 제 계좌에서 어디 어디 보내라는 거에 이제 제가 보내게끔 했어요.
음. 음.
네.
그러면
그렇게 해서 지금 8억이라는.
제가 고정 수입이 없는 아티스트잖아요.
그렇죠.
지금 한 2년 반, 이제 3년 돼가니까 이제 9억 8천, 이제 10억 가까이 됐어요.
계속
이자가 이자를 계속 여러 가지로.
이자도 그렇고 또 저도 생활을 해야 되잖아요.
음.
생활비. 그리고 이자만 한 달에 얼마예요?
사채 이자만 600만 원.
참 안쓰러워.
제가 라디오를 할 때 낸시랭이 출연했었잖아. 그때 낸시랭 보고 막 이제 주목받을 때.
맞아요. 네네.
그래서 이제 엄마가 오래 아프셨잖아요. 암으로.
17년간 투병하다가 결국엔 돌아가셨죠.
그치? 근데 병원비 이것저것 한 달에 한 600만 원 정도 자기가 벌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되게 화려해 보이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 의외로 옷도 굉장히 비싼 거 안 입고.
맞아요. 그리고 저는 매니저나 이런 소속된 적이 없으니까 누가 챙겨다 주는 게 없으니 이것도 밖에서 사서 올 순 있지만 그리고 저 방송 때 항상 도시락 싸갖고 다녔어요.
맞아요. 네네.
아니, 그러니까 더 억울할 것 같아요. 저는 이게 낸시랭 씨랑 제가 사석에서도 뵙고 사유리 씨랑 이렇게 같이 친하게 지냈었으니까.
네. 맞아요.
근데 그때 이제 막 되게 결혼도 하고 싶어하고 그런 모습을 제가 봤던 거 기억나요. 우리가 다 그때 그랬잖아요.
우리 그때 다 그랬어요.
다 그랬는데, 예, 중반 후반 가니까.
왜냐면 30대 중반에서 가니까
중반 후반 가니까.
조급하죠.
안 그래도 친아빠는 아픈 엄마랑 저를 버리고 사라지셔서 제가 가장이 되면서 이런 방송도 생계형으로 했고 외동, 예, 제 형제가 없어요.
혼자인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점점 더 내가 가족을 그러면 이 붕괴된 가족을 나는 어떻게 만드나 그게 결혼밖에 없다라는 결론이 나와진 거예요. 가족을 만들고 싶은 열망이 막 이만큼 있을 때 타겟팅이 딱 돼서
그래.
그 사람 혼자만 저를 속인 게 아니에요. 조직 팀이 있었는데 그 팀이 한 팀당 3명에서 5명 정도가 역할들이 다 있었었고 대표님, 갤러리 관장님 다 속고 계셨었어요. 당시 제 인스타에 다 장문의 글들은 다 그 사람이 써서 올리라고 한 거예요.
나 그거 너무 이상했어서 낸시랭이 여기까지 갔다고? 어떻게 된 거지?
왜냐면 제 인스타에 올리면 그때 막 기사가 바로바로 그게 캡처된 거에 이제 그 사람이 신났던 거죠.
네.
사람들이 알아봐 주는 게.
근데 생활비도 아까 힘들다고 하셨었잖아요.
네.
그러면은 생활은 어떻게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지금 현재.
네.
제가 어쨌든 한남동에서 계속 살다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월세인 오피스텔에 살아보게 됐어요.
그 집 알죠? 저
지금 얼마에 얼마짜리?
2천에 100만 원?
100만 원짜리.
그러니까 진짜 그냥 작은 집이 아니라 오피스텔 사는데 이 월세가 11개월이 밀려진 거예요.
자금. 아이고.
근데 당시 집주인분이 또 좀 착하셔서 그 보증금에서 까고.
양해해 주셨어요.
아, 그렇지.
네. <laughs>
그러니까,
진짜 현실이다.
지금은 그 오피스텔에 나와서 어디서 살고 있어요?
지금은 너무 고맙게도 제 지인들 분 중에 한 분이 보증금 없이 월세 없이 공과금만 내고 살 수 있게끔 빌려주셨어요.
네.
아유, 다행이다.
빈집을.